트럼프가 취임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는 불장이 열렸는데요. 트럼프는 역사적 속도로 행동할 것이다. 실제로 임기 첫날부터 독재자가 되겠다 선언했고 취임 첫날부터 대규모 행정명령을 시작했습니다. 트럼프가 노리고 있는 한 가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쳐서는 안 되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릴게요. 도지코인 일봉을 봐보겠습니다. 도지코인이 이번에 가격 조정을 만들어주면서 우리에게 한 번 더 마지막 저점 매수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는 앞전 고점 추세를 전환시키는 자리로 이제 이 가격대는 고래들의 가격 방어를 통해 저점을 높여주는 이 우상향의 탄력을 만들어가는 가장 강력한 되돌림의 자리로 다시 한번 이 차 폭등이 나올 겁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지금의 자리가 엄청난 기회가 되겠죠. 혹시라도 지금 내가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아직도 떨어지는 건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이라도 매수를 하는 게 맞을까 고민하시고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이 영상이 내 자산을 늘리는데 가장 중요한 영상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원래는 자랑 같아서 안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의심하기 때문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상황에서 계속 보유를 하고 있고 아직도 관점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지금 상단에 보시면 제가 하나 최근에 진입한 종목이 있는데 이 코인은 지금 리플의 상승이 마무리가 된 이후 가장 많은 수혜를 받으면서 지금의 리플처럼 또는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코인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에 아래에 히든이라고 적어주시면 전부 무료로 공개해드릴 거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도지코인의 상승 랠리 시점은 바로 앞까지가 다가왔는데요. 많은 전문가들이 트럼프 취임 이후부터가 이천이십일 년 백 퍼센트 역대급 분리를 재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가격이 하락할 때 우리들은 더 떨어질까 고민하고 매도하고 있는 사이에 대왕 고래 투자자들은 도지코인을 더 좋은 가격에 사억 칠천만 원을 매집을 하며 앞으로의 강세 진입 신호를 꾸준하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한 전문가 분석에 따르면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 천만 개 도지를 갖고 있던 고래들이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일억 개의 분량을 보유하며 급격히 증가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지난 칠 일 동안만 십억 개 이상의 도지를 추가 매입한 거로 확인이 되었고, 이는 당연히 강세 전환의 신호, 그리고 장기적 관점에서 상승 랠리가 확정적이다 근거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 우리 도지코인 하면 빼먹을 수 없는 게 이 일론 머스크 인터뷰 대통령 당선인과 관계자들에게 감사한다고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 트위터에 게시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트럼프와 친분을 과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현재 본인의 입지와 이 영향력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해당 발언 이후에 도지코인이 하락하다가 상승하면서 반전하였고 이천이십오 년에 만족할 것이다라며 덧붙였습니다. 취임식 전 비트코인은 최고가를 경신하는 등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취임식 이후 그 열기를 식혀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수많은 전문가들이 트럼프가 취임식에서 암호화폐 행정명령을 내릴 것으로 예상했었죠. 바로 비트코인 준비금 채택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면서 시장으로 진출을 했지만 트럼프는 사십 분간의 연설 시간 동안 암호화폐에 대한 언급이 없었다고 합니다. 이민 문제와 관세부과 인플레이션 극복, 젠더 문제 등을 설명하면서 오늘 중으로 중요한 행정명령에 서명할 것이다. 오늘로써 미국의 추락은 끝났다. 그 어느 때보다 강한 미국을 만들겠다. 미국 정부는 지금 신뢰의 위기에 직면해 있다. 수년간 부패한 기득권층이 시민들로부터 권력과 부를 빼앗았고 정부는 사회 기둥이 부서지는 상황에서 기본적인 위기조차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바이든 정부가 추진했었던 그린 뉴딜을 종료하고 에너지 비상사태를 선포해 석유와 가스 시추 확대 계획을 밝혔으며 전기차 의무화 정책도 철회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암호화폐에 대한 언급을 전혀 없자 시장에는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특히 트럼프 일가의 코인들은 대폭락, 대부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그 이상이 빠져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빠졌다고 하더라도 아직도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죠. 여기에 트럼프 행정부의 주요 정책 문건에도 비트코인 비축 내용이 불포함 명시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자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준비 자산으로 채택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우려가 시장에 공포를 주고 있으며 비트코인 단기 보유자들이 손실을 감수하면서 현재 비트코인을 던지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생각보다 가격은 많이 빠지지 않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리플, 솔라나 대형 메이저 코인들은 그저 안정적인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유를 보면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보좌관을 역임한 데이비드 베일리가 트럼프의 행정명령이 여섯 시에 발표된다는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일부 명령은 취임식 직후에 서명될 예정이며 대부분의 조치는 백악관에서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취임식 날 기대했었던 암호화폐 언급은 없었지만 행정명령에서 비트코인 비축 내용과 암호화폐를 전략적으로 활용할 계획이 포함될 가능성은 아직도 열려있다는 겁니다. 트럼프는 취임식 전까지 아주 강력하게 암호화폐 산업을 성장시키겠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시간이 지나보면 알겠지만 정치라는 게 어디 그냥 막 밀어붙인다고 다 되는 게 아니죠. 살살 구슬리기도 하고 당근과 채찍을 주면서 나의 편을 만들어가야 할 겁니다. 너무 강하다면 부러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을 괴롭혀왔던 겐슬러 퇴임 소개 영상을 공개하면서 공식적으로 사임했습니다. 수많은 암호화폐 기업들에게 소송장을 날리고 규제를 만들지도 않고 오히려 직책만 일삼아왔던 이 게리 겐슬러가 사라지게 된 것이죠. 또한 이 자리에 친암호화폐 성향의 폴 애킨스 취임하게 되면서 미국의 주요 자리 또한 친암호화폐의 인물들이기에 올해 코인 시장의 성장은 그 어느 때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진행될 것이며 충분히 우리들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가 밈코인을 출시하면서 정말 말들이 참 많은데 이는 규제 완화를 암시하는 새로운 혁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정치인뿐만이 아니라 한 국가의 수장인 대통령이 밈코인을 출시했다. 이것은 정치인들이 암호화폐를 수용하고 있다는 걸 의미하며 규제 당국 또한 암호화폐를 혁신 기술로 인식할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블랙록과 같은 대형 기업들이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면서 대성공을 거둔 와중에 미국의 규제가 완화되면 더 많은 기관들의 자금들이 유입될 겁니다. 이미 미국 주에서는 비트코인 전략 비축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런 다른 국가들 또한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억만장자이자 과거 코인을 비판했던 마크 큐반, 트럼프가 코인을 출시하자 본인도 코인 하나 정도는 발행할 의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이 코인의 모든 수익은 미국 재무부로부터 보낸다고 합니다. 도박을 하려면 적어도 미국 부채를 줄이는데 도움이 되겠다는 거죠. 이렇게 트럼프로 인해서 코인에 대한 인식 자체가 변하고 있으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등 한 주 동안 시장으로 이십이억 달러가 유입됐으며 트럼프 효과로 신고가를 경신했죠. 또한 리플과 솔라나, 스텔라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올해 시장을 견인할 종목으로 리플과 솔라나 이 두 개를 빼놓을 수가 없죠. 리플의 관심과 기대가 높아지면서 가격은 폭등했고 블랙록의 시총은 추월했습니다. 앞으로 십오 달러까지 상승할 수도 있다고 전망하는데 리플의 시장 가치가 이렇게 날로 증가하고 있고 코인 시장의 그 영향력 또한 거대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가 XRP 비축할 수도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보면 저는 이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자주 시장에 발생하고 있는데 그걸로 봐서 가능성은 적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도 장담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 트럼프가 XRP 비축 자산에 포함시키게 된다면 XRP 천 달러까지 폭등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코인 시장은 우리들이 정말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다는 건 확실하며 역사적인 순간은 시작되었습니다. 올해 시장은 절대로 지루하지 않을 겁니다. 변동성이 큰 만큼 큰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투자라는 게 이런 변칙적인 부분들이 있다 보니 여러 유튜버들을 참고해 보시는 건 좋지만 영상만으로는 크게 유의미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실시간 소통을 통해 앞으로의 방향성과 대응 방식들에 대해서 언지를 드릴 겁니다. 금전적인 부분이 요구되는 게 전혀 없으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영상 밑에 댓글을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여기서 링크 눌러주시면 간단한 문의 내용 작성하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리플이면 리플, 도지면 도지, 이렇게 궁금하신 코인명을 적어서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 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현재 국내 거래소에는 상장이 아직 되지 않은 트럼프 관련 테마주 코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차트상 관점으로 봐도 진입하기 좋아 보여 일괄적으로 진입 사인을 드렸고 현재 약 백 퍼센트 수익권인 상황에서 매도까지 타점 나간 상황입니다. 일월 이십일 트럼프 정부가 집권하고 SEC 게리갠슬러 사임이 진행이 되면 앞으로 탄력을 받을 코인들이 더 많아질 겁니다. 지금 무리하게 진입하거나 상승 코인들에 대해 추격 매수를 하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모든 코인들은 각각 매수할 시기라는 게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회신 드리겠습니다. 항상 차트와 근거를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은 코인 투자하시면서 한 번쯤은 무조건 들어보고 매매해본 코인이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보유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보유를 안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무작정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차트를 분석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승률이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초기에 투자 방식을 잘 잡으시고 잘 배우셔야 앞으로 투자를 하시는데 큰 무리 없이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코인 시장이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말 돈 쉽게 벌고 쉽게 늘릴 수 있는 장입니다. 지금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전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